케이스고요. 이 구형 껍데기만 이제 갈아서 넣었고, 이게 이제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. 어떻게 하면 되냐면, 얘는 비상등 넣으면 되고, 얘는 미등 넣으면 되고, 뭐 브레이크 밟는 것까지는 볼 수는 없겠네요. 제 혼자라서. 그러니까 이건 이제 기어를 후진으로 넣어놓으면 볼 수가 있게 되겠죠. 한번 잘 들어오는지 테스트 해볼게요. 네, 보이시나요? 여기 지금 방해지시등 깜빡하고 있고, 여기 미등 들어와 있고, 후진등도 잘 들어오네요. 반대쪽에 아직 장착을 안 했거든요. 한번 보시면 신형은 미등이 위에 있고, 가운데 이제 방해지시등이 있고, 밑에 후진등이 있습니다. 띵띵띵띵 거리네요. 자, 반대쪽도 작업하고, 이거 이제 잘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 비닐을 뜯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완성이 됐습니다. 반대쪽 작업은 똑같기 때문에 따로 영상을 담지 않고 생략할게요. 네.